최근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에이피알 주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에이피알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분기 연결 매출이 삼천팔백오십구억 원, 전년 대비 백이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무려 구백육십일억 원으로 이백오십이 점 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시장 기대치를 완전히 뛰어넘은 성과죠. 현재 주가는 약 이십만 원대에서 거래 중이지만 주요 증권사들은 최근 최대 삼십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최근 이십칠만 원까지 올랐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배경에는 미국 ULTA 오프라인 매출 확대, 일본과 유럽 시장으로의 진출 가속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출시 예정인 의료기기 라인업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축이 향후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동시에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이피알이 단순히 화장품이나 뷰티기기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health and tech 기반의 브랜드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 중이라고 봅니다. ULTA, 세포라 같은 글로벌 유통 채널을 통해 오프라인 입지를 확장하고 있고 의료기기 사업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이죠. 에너지 기반 디바이스 라인업이 본격 출시되면 단순 소비재 기업이 아닌 의료 뷰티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예상 수익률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며 구조적 성장 기대가 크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은 실적 성장성, 확장성 세 가지 모두에서 시장이 기대하는 완벽한 삼박자를 갖춘 종목입니다. 단기 조정 구간이 있더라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중장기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고 봅니다.